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정산 먹물에 빠지다의 우담 오동수입니다. 오늘은 묵죽 그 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잎도 많은 잎을 양옆으로 그리고 어, 금기하는 어, 죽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잎을 처음에 많이 넣는 것을 한번 그려 가지고 엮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엮으면서 자연스럽게 대입이 쳐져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엮어줘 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잔선을 위에서 대나무 죽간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쭉 하나 늘어진 대나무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치가 음양이 있듯이 천지 대자연에 하늘과 땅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양과 음이 있고, 그 다음은 길고 짧음, 장단이 있고 고저가 있고, 그렇듯이 좌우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입 속에 여러 가지 대 그 모습도 달라야 되고, 또 이 농담 색깔도 다 다르게 나와야 됩니다. 변화 있는 그런 잎이 나오면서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개자와 부자, 편주와 다 합쳐져서 이 속에 지금 구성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아까와 반대로 했죠. 아까는 오른쪽으로, 이번은 좌쪽으로 이렇게 잎을 자연스럽게 구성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장봉을 넣으면 말발굽처럼 돼야 됩니다. 하나, 붓 떼고 누르고 올립니다. 또 이만큼의 붓을 말발굽처럼 해서 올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조금 가는 대나무도 마찬가지로 가면서 길어지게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게 마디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짧게 긋는 법은 이렇게 해서 장봉 넣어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끝이 나갈 수 있고, 짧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잔가지를 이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뒤에 가서 녹각 형식으로 이렇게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잔선 엮어가는 방법은 이래 와서 이렇게 꺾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항상 이런 식으로 엮어주면 되겠습니다. 붓은 이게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양으로만 이렇게 해서 딱 뜨면 안 됩니다. 산획을 꺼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절법은 절법이죠. 마디하는 법인데 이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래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와서 올리는 거죠. 이런 법으로 이제 요 마디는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하여튼 그 외에도 다른 방법도 있지만 이 방법이 에, 자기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선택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디를 해서 되는 법과 안 해서 되는 법. 여기서 이제 해서는 안 되는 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마디가 나가면서 요래 되면은 잎을 엮어도 요거는 이제 아름다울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름다울 수가 있는데, 이 대나무를 해서 안 되는 대나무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처음에 이렇게 굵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리 가늘고, 그 다음 또 이리 굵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나무가 되면은 이거는 아니 됩니다. 이거는 해서 안 되는 대나무입니다. 마디가 이렇게 굵었다 가늘었다가 막 이렇게 지멋대로 되면은 안 되고요. 그 다음 이 밑에가 너무 길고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는 짧고 이렇게 이렇게 돼도 안 됩니다.
이렇게 나란히 세 개가 똑같이 이래 가도 안 됩니다. 이, 이 선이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나란히 이래 되면 이것도 안 됩니다. 이거는 이 굵기가 이렇게 다르고 이런, 이런 모습들이 이게 안 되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늘면서도 이거는 뭐가 좀 길었다 짧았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대나무가 이렇게 흰 모습으로, 이렇게 흰 모습으로 이렇게 이래 되면은 이것도 아니 됩니다. 이렇게 바르게 쭉 가야 되는데 이 대는 발라야 되는데 요 모습이 이렇게 휘어졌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아니 됩니다. 대나무가 하나 와서 그 다음에 길고 그 다음 여기다 짧고 또 이렇게 길고 이래 돼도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도 안 됩니다. 이게 좀 금기법입니다. 요 금기를 잘 지키시면은 대나무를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대나무 칠 때는 곧은 마음으로 아주 정신을 맑게 하고 마음을 아주 정제한 상태에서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치셔야 됩니다. 매난국죽 중에서도 가장 귀하고 군자로서 지켜야 될 그런 덕목을 가진 대나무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